오늘부터 코인판 떠납니다. 비싼 수업료 내고 인생 배웠다고 생각할래요. 끝도 없이 내려가는데 한숨만 나옵니다. 존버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시장의 급락장이 이어지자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자포자기한 투자자들의 탈출 글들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다. 사연들도 제각각이다. 손실을 메우려 마이너스 통장에서 돈을 빼 투자했다가 1억 손절하고 떠난다는 40대 직장인이 있는가 하면 비트코인에 3억 5천만 원을 넣었는데 9천만 원밖에 남지 않았다며 중도금 대출을 걱정하는 투자자도 있다. 한 대학생은 등록금까지 넣었지만 손실을 봤다며 이제부터는 휴학하고 아르바이트를 뛰어야겠다는 사연도 올라왔다. 이 와중에 암호화폐가 바닥을 다졌다며 추가로 물타기를 하겠다는 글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다. 비트코인이 지난달 22일 3만 3천 달러 선까지 밀렸다가 반등해 4만 달러 선을 유지해왔지만 최근 다시 3만 8천 달러 초반선까지 후퇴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연준, 페드의 급진적인 금리 인상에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우려까지 겹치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된 탓이다. 반면 비트코인 랠리가 다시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다.